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사도입니다. 자, 오늘도 심해소녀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저번 시간에 지하 이 층에 갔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지하 이 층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여자애가 있습니다. 사라집니다. 음, 전기 뱀장어가 나오는, 나옵니다. 자, 여기 들어가셔서 이 녹슨 정글돌을 가져가세요. 그러면 이렇게 피가 번지는데 이건 그냥 무시해 주셔도 됩니다. 음, 잠만. 여기서 네, 연결하세요. 아무 일이 일어나지, 그렇군요. 그리고 이 녹슨 정글도로 여기 잘라주세요. 사각사각사각 길이 트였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또 어려운 게임이 나옵니다. 어, 어디로 가는 거였더라? 여기였나? 사각사각사각 길이 트였다. 정글도 칼날이 빠졌다. 여기서 뭔 이상한 레이저가 나와요. 제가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나와? 왜 안 나오지? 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세이브 파일은 여기다가 해야겠군요. 자, 여기서 여기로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서는 그냥 가는 거 쉬워요. 네, 누릅시다. 어... 자, 그리고 여기서 다시 빠져나오는데 일단 여기 봐보죠. 뭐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까 그 스위치를 누르는 이유가, 자, 자, 아니 아니 일단은 가면 이거 탈출한 다음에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스위치를 누르는 이유가 이게 물이 빠지는데 만약 안 누르시 여기에 물이 생깁니다. 자, 일단은 여기다가 이렇게 저장해주고, 이 물고기들한테 절대 얘기해주지 마세요. 나쁜 놈들입니다. 나쁜 놈들이에요. 믿지 마세요. 자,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주시면 이 여자아이가 수영하고 있는데 넌 뭐야? 아니, 뭔가 보인다. 확인한다. 어? 슈, 뭐야? 뭐야, 이건, 이건 몰랐는데? 이건, 이건 몰랐는데? 예. 음, 뭐 일단은 뭐 세이브해서 전 괜찮습니다.
이쪽으로 가주시고, 저건 몰랐네요. 제가 안 죽으려고 했는데, 그냥 안 죽고 하려고 했는데 저건 몰랐습니다. 자, 여기서 악어 방을 가주세요. 어, 뭐야, 나 뭐 하는 거야. 자, 여기서 이 악어씨가, 자, 일단 이용하세요. 내려가세요. 절대 안 잡아먹어요, 얘는. 또 여기까지 왔구나. 어쨌든 네가 진실을 알아가려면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곳의 온도가 더 떨어지면 우린 체온을 보호하기 위해 잠을 들어, 잠에 들어야 한다. 그러므로 되도록 빨리 시험을 보도록 하마. 시험이 틀리면 너는 여기서 목숨을 잃게 될 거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문제는 총 세 문제가 나갈 것이 꼭 맞추기 바란다. 자, 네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은? 여기서 펭귄. 각질을 먹는 물고기의 이름은 무엇일까? 자, 여기서 닥터피쉬예요. 이 닥터피쉬 그 뭐 목욕탕이 있다고 하네요. 뭐. 자, 팀 소프트가 맨 처음 낸 축구를 게임의 이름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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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바꼭질. 잘했다. <laughs> 이런 문제도 나올 줄이야. 잘했다. 상으로 이걸 주마. 드라이버다. 가져간다. 나는 이만 여기서 잠들도록 하마. 걱정 마라. 네 잘못이 아니다. 그래서 악어가 정말 착해요. 진짜 눈물 날 뻔. 이용해서 일단 올라간 다음에, 자, 일단은 가져갑시다. 아, 진짜 저 이 아, 악어 정말, 음, 자, 일단 음, 뭐 잠만요. 뭐 그 전에 이거 봐도 되긴 하는데 일단은 아니다. 내가 왜 여기 왔지? 굳이 볼 필요도 없는 게. 어쨌든 여기서 드라이버로, 자, 먹이방 열쇠다 가져간다. 아, 깜짝이야. 넌, 너, 너, 씨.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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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이고, 세이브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하지? 괜찮습니다. 전 다시 문제를 맞힐 수 있습니다. 제가 혹시 모를까봐 이렇게 공략 보고 하거든요. 내가 왜 뒤도를, 뒤를 돌아봤을까? <laughs> 자, 그리고 여기서 들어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뭐 이용한다. 예, 여긴 부분은 이렇게 스킵할게요. 예, 전기뱀장어의 주먹이는 자, 전기뱀장어가 주 먹는 거는 미꾸라지. 지하 일 층 영상 제목은 착한 아이. 지하 이 층 아마존 바닥에 써진, 자, 써진 글씨는 음, 너 때문이야, 너 때문. 잘했다. 상으로 이거 주마. 드라이버 다 가져간다. 하, 감사합니다. 당신 정말 착해요. 가져간다. 자, 여기서 드라이버로 이놈, 자, 먹이방 열쇠 획득하고 얘는 그냥 무시해주세요. 너 그냥 무시하면 돼. 깜짝이야. 먹이방 열쇠. 어? 안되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빨리 세이브를 하러 가죠. 아이고, 물고기들이 다 죽어있네요. 물고기들. 여기서 세이브. 자, 그리고 잠만요. 맞아 맞아. 여기서 이걸, 자, 뭐야, 잠겨있다가 계속 나와. 여기서 자, 이걸 확인해주세요. 유리망치? 후, 그리고 여기서는 대부분 운을 뭐 과시하는데 일단은 세이브를 하죠. 아니라 일단 여기 밑 먼저 가보자. 아이고, 깨져버렸네. 자, 일단 세이브. 여기서 유리망치로 깨뜨리고 버튼 일단 누른다. 어, 자, 빨간 색깔 철컥 소리가 나왔다. 여기서 잘못 누르시면 냉동장치가 되어서 얘가 아리가 얼어 죽어요. 바로 얼어요. 자, 그리고 자, 유리망치로 깨부신 다음에 어, 누른다. 자, 노란색 체크 소리가 났다. 자, 또 또 또 또 세이브를 해주세요. 왜냐면 또 일일이 돌아다니기가 귀찮아. 그리고 여기로 가져서 <laughs> 자, 유리망치로 깨부신 다음에 자, 버튼 일단 누른다. 자, 검은 색깔 철컥 소리가 났다.
어... 그리고 남은 방이 있는데 그 방이 넘겨, 넘겼네요. 그 방을. 아니, 그 방이 아니라 내가 뭔 말하는 걸까? 하하하. 자, 이렇게 세이브. 그리고 여기를 유리망치로 깨부시세요. 자, 여기서 누른답니다. 자, 파란 색깔 자꾸 소리가 났다. 자, 그리고 음, 유리망치. 여기서 또 얻어야 될 게 있네. 제가 깜빡하고 안 얻은 게 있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이걸 가져가야 되는데 제가 또 깜빡한, 깜빡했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먼저 세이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오케이. 좋아, 좋아. 몇 분 찍었냐? 십 분 찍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주시냐면, 자, 이렇게 넘어오주시고, 그리고 여기 덮어쓰기, 여기는 그냥 가주시고, 자, 스위치 누른다. 자, 그러면 다시 물이 차오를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해줘서, 자, 오케이, 좋아. 들어가 주시고, 자, 이렇게 물이 다시 차올랐습니다. 자, 여기서 삑삑 고기를 이렇게 하면 뭐야, 순식간에 이렇게 됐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였던가? 어, 그래, 여기였다. 자, 아하, 좋아. 자, 다시 이쪽으로 가주세요. 허차. 그리고 음, 여기. 그러면 여기 피라냐들이 다 사라졌어요. 그 뭐냐, 피라냐들 때문에 여기 못, 못 내려갔거든요. 자, 이용한다. 자, 내려가세요. 강철판이다. 가져가세요. 참, 이런 걸 주머니에다 어떻게 넣니? 자, 가져간다. 일단은 먼저 저는 세이브를 하고, 음, 여기 세이브하고, 그리고 그래서 아마 이거 다시 눌러야 될 것 같네요. 자, 누른다. 음, 내려가고, 좋아. 이렇게 해줘서 음 좋아. 그래서 음, 음흠. 이거 피라냐들한테 말 걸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말 걸면 안 됩니다. 자, 하얀 색깔. 오케이. 자, 그리고 우리 이렇게 다시 따뜻해졌는데 우리 악어 가주, 가줍시다. 악어야! 좋아. 이용한다. 그리고 고맙다. 나는 앞으로도 계속 너가 진실에 다가가는 걸 지켜보마. 그리고 이 얘한테 고마워. 곧 있으면 알을 낳아야 했는데 잠이 들면 안 되니 곤란한 참이었거든. 보답으로 이걸 줄게. 민물고기관 열쇠 다 가져간다. 고마워요. 아 진짜 뭐지? 사다리가 꼼짝 안 한다. 자, 그리고 음흠. 아리는 무언가 기척을 느꼈다. 뭐지? 뭔 기척이지? 어! 뭐지 이건? 놀랐습니다. 자, 가자. 그래서 음 오케이. 아이고, 우리 잡초 친구 길 막으면 안 돼. 자, 가져갑시다. 자, 가져갑시다. 자, 여기서 하! 미꾸라지가 걸렸다. 네, 가져가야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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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냐면 어, 세이브를 해줍시다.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다 잊어버리면 아주 기분 나쁘겠죠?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상한 기척이 느껴집니다. 이쪽으로 들어가 줍시다. 그리고 여기서 자, 확인한다. 라이터를 얻고 하면 이 이상한 기추, 기척이 다 사라집니다. 자, 여기로 들어가지고 자, 여기서 에라이. 자, 먹어라잉. 자, 이렇게 불이 들어왔습니다. 아, 자, 그리고 긴장해야 됩니다. 이렇게 도망, 이렇게 뱀이 나와서 죽어버립니다. 하, 아주 아까웠습니다. 음, 좋아. 내가 그래서 이 뱀 때문에 아주 고생을 할 겁니다. 아니, 제가 고생했어요. 이 자식 때문에. 아, 자, 후, 하. 그래서 미꾸라지만 해보면 얘네들 전기가 들어오는데, 자, 빨리 도망가요. 좋아. 그래서 세이브를 해주는 거지. 좋아. 그리고 여기서 뱀이 나타납니다. 아! 에, 안돼 안돼. 아, 여기서 많이 죽을 텐데. 슈헤이. 그리고 여기서 또 함정이 나옵니다. 자, 일단은 호, 호. 갑시다. 하나, 둘, 셋. 슈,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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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오케이. 좋아. 으아! 뭐야, 왜 얘 다시 나와? 씨, 저런 씨, 저런 씨, 저런 씨, 저런 씨, 저런 씨. 죄송합니다. 소리 질렀네요. 오케이. 아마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걱정 마세요. 뱀은 안 나타납니다. 자, 라이터로 사각사각. 뭐, 야, 라이터로 불태우는데 사각사각사각 지기지기지기 이런 소리가 나오네? 자, 가져갑시다. 음. 그리고 오케이. 이 자식이 감히 악어증 보고 싶은데 못 들어가요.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지하 삼 층에 왔습니다. 자, 그러면 지하 이 층 공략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지하 삼 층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바이.